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뒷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제가 그 예전에 이제 신대원을 준비하면서 이제 신대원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 문제가 나왔는데요. 유독 이렇게 기억나고 잊혀지지 않는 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보기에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이라고 적고요. 이 중에 공관복음이 아닌 것을 찾으시오. 이렇게 사지선다 라고 해서 객관식으로 나온 문제가 있거든요. 당시 저는 이제 신대원을 준비하는 가운데서 일반 대학교를 나왔고, 또한 그 가운데서 어떻게 신대원을 준비해야 될까라고 몰라서 이렇게 성경만 이렇게 쭉 읽고요. 또한 영어 시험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정확하게 몰라서 이제 영어 번역으로 NIV로 이제 영어 이제 성경을 보면서 이렇게 내용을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 이제 시험 본 그 내용들이 이렇게 기출문제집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풀어본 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예상치 못한 그 문제가 나왔어요. 공관복음이 무엇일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 어떤 게 공관복음이고 어떤 게 공관복음이 아닐까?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거저주는 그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부분도 공관복음이 어떤 복음이고 또 어떤 게 공관복음이 아닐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하실 것 같으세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 공관복음이 아닌 거. 마태? 아닙니다. 없다고요? 아니, 사지선자 중에 하나니까 분명히 있죠. 정답은 요한복음입니다. 공관이라는 부분은 저희가 공예배, 함께 드리는 예배 이런 부분으로요. 시선, 관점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한 곳을 같이 이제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그 맥락상 이렇게 좀 내용이 공통된 관점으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래서 마태복음은 천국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다른 복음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내용들이 이렇게 관점으로 나와 있고요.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그 부분들이 또 이렇게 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이제 같은 관점 아래서 한 방향을 이렇게 보고 썼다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은 시작 전부터 좀 다른 세 복음과는 다른 관점에서 쓰여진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다시 돌아가서 그 시험 문제를 본다라고 한다면 공관복음이 아닌 것 하면 이제 요한복음에 딱 표시를 할 것 같아요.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부분도 혹시 주변에서 공관복음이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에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그것과는 좀 세 복음과는 다른 관점에서 쓰여졌습니다 라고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은 마지막에 부활에 대한 그 내용도 굉장히 많은 사건과 또한 내용들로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한 이유는 저희가 리딩 지저스 복음 네 번째 시간으로 이제 요한복음을 읽게 되는데요. 그 요한복음을 읽는 가운데서 이 요한복음의 특징과 또한 내용들을 함께 살피면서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시간 이렇게 내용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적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분명한 의도가 있는 기적을 이제 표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표적은 마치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알림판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정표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분명한 의도가 있는 그 기적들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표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표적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는 그런 부분들이죠. 또한 요한복음의 구조는 이런 표적들을 단서로 해서 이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1장 1절부터 18절까지 이제 서문에 해당되고요. 마지막 21장은 이제 결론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내용들은 이제 표적을 다룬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나중에 뒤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들 하시는 그런 내용들로 담겨져 있습니다. 기준점이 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제 표적이라는 그 사건들, 요 부분들을 중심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7개의 표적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장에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나 혼인잔치, 4장에는 가버나움의 귀족 아들을 말씀으로 고치신 일, 5장에는 베세드다 연못가에 38에 된 병자를 고치신 일, 6장에는요.
들판에서 5,000명의 무리를 먹이신 일.
9장에는 날 때부터 눈먼 자를 고치신 일, 11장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일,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이제 마지막 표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제가 사진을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요한복음에 기록된 7개의 그 표적들, 이 부분들이요, 가나의 혼인잔치로부터 시작해서 놀랍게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이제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면 이 사건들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가나 혼인잔치 그 부분들, 하인들도 그렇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그 사실들을 보고 너무나도 놀라워했습니다. 또한 가버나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베세드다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나사로를 죽음 가운데 살리신 그 사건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기적과 또한 그 가운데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나타내는 표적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지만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믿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표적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정표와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냥 이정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정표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놀랍게도 그들은 배불리 먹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지만 그냥 배불리 먹었던 그 사건에만 관심이 있었죠. 이 부분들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당시 구약성경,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약성경을 통하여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서 이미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구약성경이 그들에게 있음에도 또한 그 구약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보고 있음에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사건을 알지 못했을까? 왜 그 놀라운 표적을 행하시는데 그 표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 나타내고 드러내는데 왜 그 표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라고 보게 되면 그들이 참된 믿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즉 표적을 보았으나 제대로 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대로 보지 못했다라는 것은 믿음을 갖고 그 사건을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단순히 우리가 배불리 먹었구나, 단순히 병자를 고쳤구나, 놀랐구나, 도대체 그분은 누구시지? 놀라운 선지자이신가? 뛰어난 선생님이신가? 라고 얘기하지만 그 누구도 예수님을 향하여 메시아라는 고백을 온전히 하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표적이 가리키는 대상을 믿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표적은 우리 빨간색 글씨로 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표적 너머의 실체를 가리키기 위함이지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이 내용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표적을 행하는 그 이유는 표적 너머에 예수님을 온전히 드러내기 위한 목적이지 표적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오늘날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그 표적을 행하시면 나는 예수님을 알 것 같아. 나는 예수님을 믿을 것 같아. 내가 두 다리가 강건해져서 일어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나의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한다면, 정말 정말 내 눈앞에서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걷는 그 역사를 보게 된다면 나는 예수님을 믿을 것 같아. 왜 그런 일들이 지금 우리 안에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표적은 누구를 나타내기 위한 거라고요?
표적은 누구를 나타내기 위한 거라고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표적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날 성경 66권을 통하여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밝히 드러나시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러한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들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살피면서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요한복음의 말씀들을 저희가 읽고 바라보면서 그 표적 너머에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 또한 그분이 누구신지 우리는 온전히 다시 한번 깨닫고 또한 밝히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놀랍게도 요한복음 1장 1절은 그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저희가 요한복음 1장 1절 표준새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프린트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어디가 떠오르나요? 맞아요. 창세기 1장 1절이 떠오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부분들이죠. 놀랍게도 요한복음 1장 1절은 창세기 1장 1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나와 있는데 놀랍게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사건을 저희가 떠올리게 되죠. 그런데 그 말씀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그 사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놀랍게도 그 시작부터, 서문부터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성자 하나님이시고 또한 창조주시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너무나도 밝히 알려주면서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앞서 읽어봤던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 부분은 예수님이 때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족보로부터 시작하는가 하면 일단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오심부터 성육신부터 이렇게 풀어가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놀랍게도 창세기 1장 1절로 연결하면서 그분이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신다라는 그 놀란 사실을 미리 언급하고 이 말씀을 보도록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들을 볼 때 1장 1절로부터 시작하면 어떻게 보게 될까요? 바로 7가지 그 모든 표적은 창조주로서 회복, 그리고 새로운 창조, 그뿐만 아니라 죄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의 모습을 계속해서 발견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바라보면서 이제 오늘 읽었던 말씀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은요. 다시 한번 말하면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얘기가 왜 나올까요? 놀랍게도 아까 7개의 그 표적 나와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예수님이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낸 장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장면입니다. 허리를 동이고 또한 무릎을 꿇고 또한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죠. 당시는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면 물론 손도 이렇게 더러워지는 부분도 있었지만 손보다 발이 훨씬 더 더러워지고 먼지에 쌓여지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오게 되면 그 발을 종이 씻겨주는데 가장 낮은 신분의 종이 그 주인과 또한 손님들의 발을 씻겨주는 부분들이 있죠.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가셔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보면 그분은 창조주시고 또 구원자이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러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인, 주라고 고백되는 주인이시죠. 그런데 그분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부분들을 저희가 깨닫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모습을 무엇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시죠. 이 모습은 이후에 진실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가장 낮은 자리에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시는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알 수 있죠. 왜 이 말을 잘 기억해야 될까요? 놀랍게도 이 말씀 다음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베드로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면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발을 씻겨주시고 그 사랑을 보여주셨지만 놀랍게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자리를 박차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가운데 도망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거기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놀랍게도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시는 가운데 제자인 베드로를 찾아와서 무엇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시며 그가 주님, 주님만이 아십니다 라는 그 고백 가운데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돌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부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깨달았던 그 모습 그대로 이제 주님을 사랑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계속해서 생명의 삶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중요한 부분이 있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관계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그 사랑의 관계가 온전히 돼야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가 펼쳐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너희도 다른 이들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다른 이들을 사랑해야 되는 것은 교회에게 주신 그 사명이고, 그 일들을 온전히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품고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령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을 계속해 나아갈 수 있도록 힘과 또한 능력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일이죠. 복음을 선포하신 일입니다. 종의 자리로 낮아지셔서 우리를 섬기시고 사랑하신 그 부분입니다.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성령님은 그 예수님의 계명을 깨닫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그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얘기들을 생각해 보면 교회의 사역의 근거, 서로 사랑하라, 복음을 증거하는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보여주신 그 섬김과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는 가운데, 그분의 자비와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가운데 교회는 이웃을 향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펼쳐내고 또한 섬겨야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오늘도 우리가 온전히 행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마지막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겨주신 그 모습들을 우리가 깨달을 때마다 우리도 또한 교회도 온전히 주님의 사랑을 또한 힘입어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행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겠죠. 간구해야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그 계명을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그 말씀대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십시오. 제가 믿는 자로서 이 시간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서 있는데 내가 이기적인 사랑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온전한 사랑을 힘입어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간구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특별히 이 한 주간 읽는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여주신 그 낮은 자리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내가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이 복음을 다른 이들에게 선포하고 또한 그 복음을 주신 가운데서 내가 받았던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또한 나누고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아, 예수님이 그러한 분이구나 라고 우리가 살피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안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이제는 우리가 넘치도록 이렇게 보여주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은 우리가 행하는 그 일들을 보면서 어떨까요? 눈먼 자가 보는, 또 앉은 자가 걷지 못하는 자가 앉는 그 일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하지 못하겠지만 그 사랑은 어디로부터 오나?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사랑을 아마 그들은 신기하게 여길 것입니다. 그러면서 묻겠죠. 당신은 어떻게 그 세상의 모습이 아닌 특별한 사랑의 모습으로 나를 섬기고 또한 이웃을 대하고 있습니까? 정말 당신의 중심과 그 사랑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의 바른 그 섬김과 낮아짐을 통하여 세상에 있는 이들은 정말 그 사랑의 근원이 누구신지 무엇인지 궁금하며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특별히 읽으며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기억하고 난 다른 이들에게 흘러보내는 가운데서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는 그 놀라운 그 표적을 통해서 그 사랑의 근원이 누구신지 궁금해하고 또한 그 일들을 그들이 온전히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소망하며 나아갑니다.